지우야.
아빠, 회전목마 뮤직비디오 유튜브로 보면 광고 봐야 하는데 스마트폰에 저장해서 보면 안 돼?
그래, 지우야? 아빠한테 그건 껌이지.
스마트폰에 화면 녹화 기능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주 간단하게 화면과 소리를 그대로 녹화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30, 40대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예전에 카세트 테이프로 라디오나 그런 노래들을 녹음하곤 했었는데 그런 기능들을 이 스마트폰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유튜브나 이런 데서 그런 노래나 화면 이런 거를 개인 소장하고 싶다 이럴 때는 화면 녹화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요즘 스마트폰에는 따로 어플을 받을 필요 없이 화면 녹화 어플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모든 스마트폰이 다 내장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안드로이드 9 이상의 기종, 그러니까는 S9, E 이후에 나오는 기종부터는 화면 녹화 어플이 내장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화면을 녹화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이 화면에서 손으로 두 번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넘겨보시면 이렇게 화면 녹화 아이콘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화면 녹화를 눌러주면 소리 설정에 소리 없음, 미디어 소리, 미디어 소리 및 마이크가 있는데요. 소리 없으면 말 그대로 화면만 녹화하는 거고, 미디어 소리는 유튜브나 이런 영상의 소리, 그리고 마이크는 내가 말하는 거, 소리를 이 스마트폰의 소리를 녹음하면서 내 목소리까지 같이 넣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미디어 소리로 시작을 하고 카운트다운 시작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제 채널에 유튜브를 최근 거를 이렇게 재생하고, 제가 예전에 찍었던 영상들을 녹음을 하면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 아이콘들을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 녹화하면서 여기 보이시는 연필 모양의 아이콘 모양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화면 녹화 중에 이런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연필을 누르면 없어지고요. 다시 색깔도 녹색, 파란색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고요. 이 사람 모양 아이콘은 셀프로 촬영되는 화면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 셀프 카메라의 크기는 설정에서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을 하는 영상 중에 자기 모습을 좀 담고 싶으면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종료를 하면 보실까요? 이렇게 저장되어 있고요. 중간에 이렇게 셀프 카메라로 했던 모습까지도 저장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가려고 하면 이렇게 아까 했던 것처럼 한 번, 두 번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이 화면 녹화 아이콘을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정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화질을 높음, 중간, 낮음으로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셀프 카메라 화면이 있었는데요. 그 화면의 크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